밑그림 그리기가 끝나면 채색을 시작합니다. 사과 그리기 1차 채색에서는 어두운 부분을 위주로 채색합니다.
채색할 부분은 빛이 비치는 반대 방향과 그림자 부분, 그리고 사과의 움푹 파인 부분을 회색, 검정 톤의 색으로 만들어 채색합니다. 사과 그리기 1차 채색 장면을 보겠습니다. 먼저 팔레트 구석에 물을 조금 모으고 군청색과 고동색을 적당한 양으로 섞어 검정색에 가까운 무채색을 만드세요. 이 색은 사과의 가장 어두운 부분에 쓰이는 무채색입니다. 다음으로 물로 농도를 약하게 하여 연한 무채색, 물을 많이 섞어 연하게 푼 후 팔레트에 물을 덜어낸 색은 제일 밝은 무채색입니다. 이 세 가지 색으로 강한 무채색은 이 부분에, 그 다음 무채색은 이 부분, 다음은 이 부분에 사용합니다. 이 1차 무채색을 시작해 볼까요? 풀어진 무채색으로 붓을 가볍게 그림자와 같이 가볍게 붓터치 해보세요. 물기를 많이 쓰지 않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그리고 조금 연한 무채색으로 앞에 칠한 색의 왼쪽에 겹쳐서 붓터치를 연결해 주세요. 그리고 물을 조금 더 섞어 사과의 움푹 파인 부분도 눌러주세요.
시간을 두고 말랐는지 확인한 후에 2차 무채색을 칠해볼까요? 군청색과 고동색으로 강한 무채색을 만든 후에 포인트가 되는 곳에 살짝 찍어주세요. 사과와 같은 생물은 무채색은 양이 많으면 안 된답니다. 조금 물로 풀어서 강한 무채색도 앞의 무채색과 연결하면 사과 1차 채색 완성!